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성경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창세기 40장 41장까지며 기도문으로 시편 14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. 먼저 창세기 40장 41장의 내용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40장에서는 요셉과 두 관원장의 꿈에 대한 해석, 41장에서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. 40장에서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던 요셉의 생애는 어느 날 투옥된 바로의 두 신하를 통해 다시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. 즉 요셉은 두 신하가 꾼 꿈을 해석하여 줌으로써 장차 바로 앞에 나아갈 배경을 마련하게 됩니다. 여기서 우리는 택한 백성들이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늘 기억하시고 세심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. 41장에서는 요셉의 생애에 있어서 분수령과도 같은 세 번째의 꿈 이야기가 나오면서 드디어 요셉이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등용되는 극적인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. 이로써 기나긴 요셉의 고난기는 막을 내리고 그의 역할에 의해 애굽 온 땅이 구원을 받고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의 가족들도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이러한 41장의 사건은 궁극적으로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신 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온 세상을 구원하실 미래의 일에 대한 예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 더욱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